경아들이 옵니다.
어떻게든 전화로 구해야 주세요.
숙소 쓸데없는 짓 마라. 가거라. 가 어서.
우리 이헌을 어쩌나요? 폭군이 아닌 성군이 되기로 맘먹었는데 결국 반정을 당하네요. 대왕 대비의 잔칫날 폭군의 질주를 막았던 건 연지영의 고백, 연모하옵니다. 였죠? 위대한 사랑의 힘입니다. 오늘 연지영과 이헌이 다시 만나게 될 스포라고 생각드는 장면이 있었죠. 그리고 폭군의 누명을 쓴 임금 이헌도 잡혀가고 마지막엔 칼에 맞아 쓰러지는 장면이 예고편으로 나왔는데요. 이렇게 끝나면 말이 안 되겠죠. 이헌은 어떻게 살아날지 예고편 보시면서 비극의 클라이막스를 추측해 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셨죠? 이미 본방에서 스포로 밝혀버린 연지영과 이헌의 사랑은 어떻게 이루어질지 끝까지 들어보시죠. 스포의 장면은 바로 운영정에서 이헌이 프로포즈한 뒤 이어지는 대사였죠. 연지영은 마음에서 부는 바람을 애써 잠재우며 이헌을 연모하지만 자신의 세상에서 할 일과 가족들을 다 포기할 수 없다라고 말하죠. 이에 이헌은 다시 오고 싶을 때 돌아오라고 합니다. 너라면 분명히 돌아올 수 있을 것이라고요. 만일 못 온다면 내가 너를 찾으마라고 합니다. 연지영을 찾아오겠다는 것. 이건 뭐 스포 그 자체죠. 연지영이 돌아간 뒤에 이헌이 죽지 않고 이 세상으로 와버리는 환타지가 이루어지는 거죠. 일단 그 얘기는 예고편 맨 뒤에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본방에서 강목주가 정말 존재감이 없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미 진명대군의 일로 이헌에게 크게 한 소리 들은 상태잖아요. 대왕대비의 잔칫날에 거사를 준비한 제산대군 일당의 계획이 연지영 때문에 수포로 돌아가고 강목주의 표정이 너무 웃기더라고요. 질투를 넘어서 황당함을 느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인지 이헌에게 이제 아예 일말의 미련도 없는 듯이 보이더라고요. 그날 밤에 두 번째 작전으로 돌입한 역모 일당들이 붉은 띠를 두르고 살생을 저지르는데요. 강목주가 이쁘게 단장을 하고 귀한 손님이 온다면서 기다리는 사람은 바로 제산대군. 서영무 탈을 쓰고 살육을 저지르면서 이헌인 척하고 나타나는데요. 그러니까 이쁘게 단장하고 기다린 사람이 제산대군인 게 맞나요? 처음 드라마에서 등장할 때도 상의를 반쯤 벗은 제산대군이 흰 속저고리와 치마만 입은 강목주와 등장했잖아요.
제산대군이 그녀의 존재를 바꿔놓아 주긴 했지만 여전히 그에게 돌아갈 기쁨을 기대한다는 게 좀 그렇습니다. 하나도 안 부러운 느낌, 아니 오히려 찝찝한 한 쌍의 바퀴벌레 같은 느낌이 드네요. 물론 폐악의 극을 달리던 강목주는 백성들에게 돌에 맞아 죽는 최후를 맞이합니다. 역사적으로 말이죠.
역시 그런 것이 숙부는 왕이 되고 싶으셨구려. 경하드리옵니다.
반정을 일으키는 제산대군은 이미 궁을 장악해버리고 피바람을 불러일으켜서 대왕대비도 사살당했는데요. 암튼 이런 폭군이 된 제산대군은 이제 살육을 저지른 폭군이 이연이라고 소문을 내어 예정대로 반정을 일으켜 성공합니다. 그리고 대비마마와 진명대군을 찾아와서 보위에 앉히는 거래를 하게 됩니다. 아쉬운 건 대왕대비가 이연에 대해 애틋한 생각이 없지 않았고 이연도 화해에 노력을 해보기로 했는데 그것이 무산되고 역당들에게 목숨을 빼앗기게 된 대왕대비가 너무 아쉽습니다. 이연은 연지영의 충고대로 이 일을 부추긴 자들, 즉 폭군이 되도록 분노를 심어주고 성군이 되는 것을 막아왔던 세력이 있다는 말을 이제 깊이 이해하게 된 것 같네요. 많은 걸 잃고 말이죠. 당백룡이 이연에게 전해달라고 했던 수수께끼 같은 말을 이제야 깨닫게 되겠죠. 사물의 가장자리는 잘 보이지 않는 법이고 잠을 잘 때는 빗장을 잘 걸어 잠가라. 사물의 가장자리가 잘 보이지 않는다는 건 핵심 인물들은 움직임이 잘 보이지만 주변의 사람들은 잘 보이지 않는다는 것. 다시 말해 왕을 위협하는 것은 보이는 무리가 아닌 그 뒤에 숨은 인물을 보아야 한다는 조언이죠. 보이는 인물은 아마도 대왕대비처럼 폐비연 씨의 원흉이었던 세력을 말하는 것이겠죠. 평생 그들에게 복수할 기회만 생각했던 이연이니까요. 밤에 잘 때 문 단속을 잘 하라는 건 왕의 입장에서 권좌를 지키기 위해 가까이 있는 측근, 즉 침소까지 들어올 수 있는 가까운 사람을 조심하라는 의미일 것입니다. 오늘 마지막 장면에서 연지영이 역당들에게 잡히면서 공길이가 많은 역당들과 맞서야 하는 상태인데요. 부디 공길이가 죽지 않고 무사하길 바랄 뿐입니다.
어떻게든 전화를 구해야 돼요. 좀 도와주세요. 네?
제산대군은 폭군이라는 죄명의 이연을 잡아서 백성들이 조롱하도록 하며 귀양을 보내는 길인 것 같은데요. 오늘 대왕 대비의 잔치 때 연지영은 칼을 든 이연을 막아서며 사내보다 더한 용기를 보였었죠. 이번에도 이대로 이연이 잡혀가면 안 된다면서 사람들에게 소동을 일으켜서 이연을 구하려고 하죠. 에트테라. 이런 연지영의 노력으로 제산대군은 연지영을 사로잡고 마지막 맞짱을 뜹니다.
가거라. 가 어서.
숙부와 담판을 짓고 싶었소.
이렇게 쓰러지면 연지영은 어떻게 돌아가야 하는데. 그래서 이연이 죽지 않는 이유는요? 바로 망운록 때문입니다. 이연은 제산대군에게 사로잡힌 연지영을 두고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는 결투의 현장으로 가는 것이라서 망운록을 챙겨서 품에 넣고 옵니다. 연지영에게 마지막에라도 자신이 만든 망운록을 주려고 말이죠. 연지영이 찾던 망운록은 찾지 못했으나 이연이 날마다 연숙수를 생각하며 만든 그 망운록을 사랑의 기록이라며 전해주려고 말이죠. 찾다가 없으니 내가 만들어서 갖고 왔다는 거잖아요. 기특합니다. 하는 집마다 이쁩니다. 그죠? 이 망운록이 품에 있는 부분에 칼을 맞아서 처음엔 기절하지만 결국 살아날 듯합니다. 그래서 10화 예고편을 통한 결말은 망운록을 가슴에 지닌 채 칼을 맞고 연지영이 그 망운록을 꺼내서 읽는 순간 망운록이 반짝이며 연지영이 현실로 돌아오게 됩니다. 제산대군은 결국 이연의 칼에 최후를 맞이하고 말이죠. 즉 연지영과 이연은 제대로 된 이별 인사도 없이 헤어져 버립니다. 이연은 자신이 가진 망운록이 결국 마법의 책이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겠죠. 오늘 본방 처음 부분에서 이연이 말했던 것처럼 다시 못 돌아온다면 자신이 찾아갈 거라고 말한 이유이죠. 이연은 어쩌면 연지영에게 만들어주고 싶었던 환세반을 만들어서 눈물을 흘리며 먹을 때 망운록이 빛을 내면서 연지영 곁으로 오지 않을까요? 어찌되었든 망운록을 통해 타임슬립하는 방법을 이연이 찾아낸 것이죠. 이렇게 현재로 돌아와 버린 두 사람은 레스토랑에서 일하며 알콩달콩하게 살게 되지 않을까요? 이제 이쁜 연지영과 이연의 모습을 마지막으로 본다고 생각하니 너무 서운합니다. 주인공들의 멋지고 이쁜 로맨스와 환상적인 맛의 음식들, 조연들의 멋진 연기까지 정말 흠잡을 수 없는 드라마였죠. 마지막까지 로맨틱한 이 둘의 모습, 현재에 돌아와서도 이어지길 기대하면서 폭군의셰프 마지막 회 꼭 본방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또 다른 드라마와 함께 할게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정말 힘이 됩니다.